데이터 분석과 함께하는 공모주 투자 당장티비입니다. 오늘은 도우인시스 기관수요예측 결과를 통해서 과연 청할 만한 종목일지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회사 소개 요약입니다. 도우인시스는 폴더블 스마트폰, 아이티 device 등에 적용이 되는 유티지, 초박형 강화 유리를 주력으로 개발 제조하는 기업입니다. 여기서 유티지는 유연성과 내구성을 동시에 요구하는 폴더블 제품의 핵심 부품으로 고난도 기술과 정밀한 생성 공정이 필수적이라고 합니다. 도우인시스 같은 경우에는 세계에서 최초로 폴더블 폰용 유티지 양산에 성공을 하면서 전 세계 유티지 시장 top tier로 자리 잡고 있고요. 지난 이천이십이 년 팔백구십삼억, 이십삼 년에는 구백오십일억, 지난해에는 천사백십칠억의 매출액을 기록을 하면서 연평균 성장률 이십육 퍼센트를 달성을 했습니다. 도우인시스의 청약일은 칠월 십사일 월요일에서 십오일 화요일 양일이고요. 환불일은 칠월 십칠일로 환불일까지 이 일이 걸립니다. 도우인시스는 유로픽과 청약이 겹치고요. 도우인시스 환불금으로는 엔알비 청약이 가능합니다. 상장일은 아직 미정입니다. 일반 청약자 대상 주식수는 삼십오만 주로 금액으로는 백십이억입니다. 이 중에 절반은 균등, 절반은 비례배정됩니다. 청약증권사는 키움증권 단독이고요. 청약 한도인 이만 이천 주까지 청약하기 위해서는 청약증거금이 삼억 오천이백만 원이 필요합니다. 청약 한도 이만 이천 주는 증권사 기본 한도로 키움증권은 일반 등급 기준입니다. 청약 수수료는 이천 원이 있고요. 청약일에 개설한 계좌로도 청약이 가능합니다. 여기 청약 단위표를 정리해 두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최소 청약 주식수는 이십 주로 금액으로는 삼십이만 원이 필요합니다. 공모가는 공모가 밴드 상단인 삼만 이천 원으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기관 수요예측에서 밴드 상단이자 확정 공모가인 삼만 이천 원 이상을 청약 수량이 가격 미제시를 포함해서 구십구 점 삼팔 퍼센트로 백 퍼센트나 다름이 없습니다. 기관 경쟁률은 칠백팔십오 점 사일 대 일로 최근 육 개월간 코스닥 상장한 종목들의 평균 기관 경쟁률인 구백칠십육 대 일과 비교할 때 전체 서른두 종목 중에 이십육 위로 약간 낮은 편입니다. 의무보유 확약 비율은 삼 점 오팔 퍼센트로 평균인 칠 점 공사 퍼센트하고 비교할 때 전체 이십 위로 낮은 편입니다. 유통하는 물량입니다. 배정 전 의무보유 확약 비율을 반영한 기존 주주 유통하는 물량은 사백칠십삼억으로 평균인 이백삼십팔억하고 비교할 때 전체 이십구 위로 많은 편이고요. 총 유통하는 물량은 구백삼억으로 평균인 사백오십오억하고 비교할 때 전체 삼십 위로 마찬가지로 많은 편입니다.
그러면 최근 육 개월간 코스닥 상장한 총 서른두 종목과 비교했을 때의 예상 수익률입니다. 기존 주주 유통하는 물량, 총 유통하는 물량, 기관 경쟁률, 의무 보유 확약비율을 각각 일 대 삼 대 삼 대 삼으로 두었을 때 도우인시스의 점수는 오십 점으로 전체 이십구 위, 등급은 사 등급 되겠습니다. 도우인시스가 속한 사십일 점에서 오십오 점 사이를 가진 종목은 여섯 종목이 있었고요. 평균 시가 상승률은 플러스 이십이 퍼센트, 손실 확률은 십칠 퍼센트, 상장일 평균 고점은 플러스 사십오 퍼센트였습니다. 결론입니다. 도우인시스의 기관 수요예측 결과는 나쁘게 나왔습니다. 기관 경쟁률은 칠백팔십오 점 사일 대 일로 약간 낮은 편이고 의무 보유 확약 비율은 삼 점 오팔 퍼센트로 낮은 편이기 때문에 종합해서는 나쁘게 나왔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확정 공모가는 밴드 상단으로 결정이 되었는데요. 그리 좋지 못한 기관 수요예측 결과를 볼 때 아쉬운 수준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제 청약 전략은 균등만 할 확률이 삼십 퍼센트, 청약 패스할 확률이 칠십 퍼센트입니다. 도우인시스는 기관 수요예측 결과도 그리 좋지 못하고요. 유통하는 물량도 구백삼억으로 상당히 많습니다. 원래라면은 청약 패스지만 최근 공모주 성적이 워낙에 좋은지라 그냥 패스하기에는 아쉽고요. 상황 봐서 균등 정도만 넣어볼 예정입니다. 과거의 데이터가 미래를 보장하지 않습니다. 오늘 영상은 참고만 하시길 바랍니다. 기관 수요예측 결과와 상장에 유통하는 물량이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공모주 투자는 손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영상은 공모주 관련 정보 제공을 위한 것으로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닙니다. 후회 없는 투자를 위해서는 반드시 공부하신 후 스스로 투자 여부를 결정하셔야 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